이제 곧 출발하겠습니다. 경주거리 천팔백 미터 일 등급 경주인 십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삼 번 리드머니가 돋보이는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선두에 나섭니다. 그 안쪽으로 이 번 와일드 썬더, 바깥쪽 육 번 해마루, 팔 번 삼성불패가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. 삼 번 리드머니를 앞세우고 이제 바깥쪽 육 번 해마루가 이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. 팔 번 삼성불패가 삼 위로, 안쪽에서 이 번 와일드 썬더가 사 위, 그 바깥쪽 오 번 싱그러운 검이 오 위로 자리 잡았고 바깥쪽 사 번 야호 스카이캣이 치고 나오면서 안쪽 오 번 싱그러운 검보다 먼저 바깥쪽 오 위 자리를 차지합니다. 이제 이 코너 선에 뒷직선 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삼 번 리드머니와 바깥쪽 육 번 해마루 두 마리의 격차는 반마신차. 이혁 기수는 오늘 처음으로 육 번 해마루를 기승했습니다. 삼 번 리드머니와 육 번 해마루 두 마리 앞세우고 안쪽에서 이 번 와일드 썬더, 한가운데 팔 번 삼성불패, 바깥쪽에는 사 번 야호스카이캣 세 마리가 삼, 사, 오 위를 형성했습니다. 선두그룹 바로 뒤 안쪽에서 오 번 싱그러운 검이 계속해서 육 위권 격차를 좁힙니다. 이때 바깥쪽에서 칠 번 절묘한 선택과 십 번 반야동행도 선두권 가담을 누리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. 삼 번 리드머니와 육 번 해마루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차 유지되고 있습니다. 바로 뒤에 사 번 야호 스카이캣 최범현 기수와의 호흡입니다. 다시 안쪽에 이 번 와일드 썬더와 팔 번 삼성불패가 팽팽하게 삼, 사, 오 위권을 형성했습니다. 구 번 대일신화도 이제 바깥쪽 사 코너에서 삼 위권 도약해 나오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삼 번 리드머니와 바깥쪽 육 번 해마루 두 마리가 앞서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바깥쪽 구 번 대일신화가 삼 위로 안쪽에서 이 번 와일드 썬더, 한가운데 이제 오 번 싱그러운 검이 사 위권에 등장해 있습니다. 삼 번 리드머니는 걸음이 무뎌지고 있고 육 번 해마루가 선두에 나선 가운데 바깥쪽 구 번 대일신화의 걸음이 좋습니다. 육 번, 구 번 두 마리 앞서있고 한가운데 오 번 싱그러운 검이 이제 삼 위에서 이 위까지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해마루, 이혁 기수와의 호흡. 육 번 해마루 이혁 기수 첫 호흡에서 우승을 장식할 수 있을지. 육 번 단독 선두에 바깥쪽 구 번이 앞섭니다. 육 번, 구 번, 오 번. 육 번 해마루 오늘 이혁 기수 활약이 대단합니다. 팔 경주와 구 경주, 십일 경주 그리고 이번 십이 경주까지 이혁 기수 해마루와 함께 마지막에 단독 선두를 지켜냈습니다. 이 위권 접전에서